다테? 다테 한번 해볼까요? 이번에 사코 이성 애들이 버프 받았잖아. 사코 이성 덱 해가지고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. 근데 잠깐만, 다테가 있어서 공격 속도는 필요 없거든? 그지? 공격 속도는 필요 없어. 고로 작치는 돌릴게요. 작치 돌리고요. 주사위 던지기는 장난가락이 장갑인데 두 개의 무작위 찬란한 아이템 장착. 하보 let's go. 어, 잠깐만! 애니가 그리고 탱커로도 되게 좋은 축에 속해가지고 <laughs> 안 뚫려, 안 뚫려. 지금 이 레벨 때 이천이백삼십이면은 태산이야, 진짜. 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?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 아, 아무것도 없으니까 약해 보이는데 존나 세, <laughs> 뭐야? 아니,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약해 보이는데 겁나 세네? 이게 다테? 아니, 이게 시너지가 하나도 안 켜져 있으니까 겁나 약해 보여. 드디어 애니가 붙었어! 애니 피 몇이야? 애니 피가 삼천이야? <laughs> 아니, 장난 아닌데? 삼천칠십사? 이거 좀 매서운데, 이거? 진짜? 장난 아닌데? 오, 좀 센데? 와우! 내가 더 세요? 오케이, 한 명 보냈고요. 한 명 올려 보냅니다. 나 이번 판 피관리 너무 잘 됐어. 카이사 쓰는 사람 있나요? 카이사를 아예 안 쓰네, 아무도? 아, 다테대 개 좋은데요? 아니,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은데?
정령이여, 길을 밝혀라.
삼성작 들어가자! 카이사든, 애니든, 삼성 하나 나온다, 이거. 뭐가 됐든 하나 뽑은다, 나. 뽑을 거예요. 나, 진심이에요. 나 십렙 안 가요. 이거 삼성작 할 거예요.
일단은 이러면 두 개씩 남았어. 아, 신드라는 필요 없는디? 신드라는 필요 없는데. 신드라 삼성작은 생각도 안 했는데. 야, 잠깐만, 얘들아, 죽으면 안 돼! 나 삼성작 하고 있는데 죽으면 안 돼! 죽지 마, 얘들아! 너들 죽으면 안 되는데, 너희들? 너희들이 죽으면 난 의미가 없어져. 헉! 하나 남았다! 얘들아.
계속 나아가야 해.
얘들아, 하나 남았어. 어? 원래? 왜 너가. 야, 죽지 말아봐! 애니 삼성이야, 얘들아! 애니 삼성각이라고! 야, 죽지 말아봐! 야, 얘들아, 죽지 말아봐! 나 애니 삼성 좀 뽑자, 얘들아, 제발. 죽지 말아봐. 죽지 마, 얘들아, 안 돼! 죽으면 안 돼! 버텨! 버티라고! 오케이, 그렇지. 아, 잠깐만. 둘 중에 한 명 가겠는데? 빨리, 빨리, 빨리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.
빨리, 빨리, 빨리. 아! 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, 이건 의미가 없어요. 아! 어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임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? 둘 중에 하나는 뭐 삼성 되겠지 뭐. 한 명 보냈고.
이만하면 수고했다.
뭐야, 야, 얘 나랑 싸우는데? 잠깐만, 잠깐만, 에이, 잠깐만. 에이, 잠깐만, 야, 클론도 못 이겨? 야, 클론은 이겨야지. 야, 클론은 이겨야지. 야, 안 돼, 안 돼, 얘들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지마, 얘들아. 안 돼. 아, 씨발, 이거 너무 세잖아. 아, 무조건 삼성각 보는 건데.